충북 지역의 박광훈 회원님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충북 음성이고요. 저는 세금 바로 쓰기 납세자 운동 음성군 지회 고문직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저희 군인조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서 임시의장을 맡았고, 또 임시의장을 맡았지만 발표할 분이 서기로 정해져 있었는데 제주도 계시는 분이라 오늘 일찍 귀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정말 제 마음에 괜히 똑같은 입장인데도 고마운 생각이 들어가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오늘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에 남아 있는 여러분들은 정말 바쁜 일이 없어서 지키고 있을까? 제 옆에 같이 온 사람은 너무너무 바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자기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자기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남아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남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건강하게 세계 속의 한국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나라를 지키는 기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 지역은 주제가 행사 축제 분야에 대한 토론이었고요. 인천, 전남북, 충남, 충북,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땅끝까지 전국적인 회원이 참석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내 생각과 좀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대체적으로 공감하는 분야를 이해하시고 또 다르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좋은 뜻으로 받아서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제 내용이 예산 낭비, 행사에 대한 예산 낭비 신고 활성화 방안입니다. 어제 우리 회장님께서 간곡하게 우리에게 부탁한 것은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신고 위주로 좀 해라. 호소하듯이 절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도 어떻게 신고를 할 것이냐에 대한 초점이 맞춰 있었는데 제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짧은 시간에 우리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는 굉장히 어려웠다. 제 의견을 발표하지 않고 우리 분임조들의 각자의 의견을 다 한번 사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역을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드립니다. 지역에 대한 대표적인 축제, 또 행사, 각종 이벤트에 출연하는 많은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특정 행사에 같은 지자체에서도 매년 하는 행사에서도 타 지역과 어떤 편차가 있느냐, 엄청난 예산을 투입한다. 그리고 예산 투입이 편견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과연 축제 행사에 수천만 원을 들여서 연예인을 불러야 옳은 것인가? 지역 인사의 건전한 문화 행사를 유도하고 연구하는 것이 바람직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고요. 또 한 지역에서는 인근 지역과 인접 지역과 접해 있는 단위 단체가 똑같은 내용, 명칭도 똑같은 내용 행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은 행자부에서 인근 지역과 동일한 행사를 할 때는 나중에 하는 주최하는 지역에 대한 어떤 불이익을 준다든가 아니면 사전 조율해서 다른 행사를 하든가 통합을 하든가 폐기를 하든가 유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고요. 또 정부가 지정 권장해서 추진하는 행사가 임에도 불구하고 결과에 대한 부정적인 예산 낭비의 사례로 도출되는 사례가 어제 행사 가운데 있었다. 이런 것은 모든 일이 준비에서부터 마칠 때까지 너무 의례적인 편의주의의 행정에서 온 문제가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가 눈독 들여 봐야 될 문제고요. 또 한 분의 얘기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정부가 모든 행정 업무를 지방에 이관시키전 이후에 실권이었습니다. 행자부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지자체 자유대로 하니까 근본적인 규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각 지자체의 1년 예산에 적정 프로테이지 한계 상한선을 두는 조례를 만들다거나 정부 규제법을 만들어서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음성에 살고 있는데 1년 예산이 5천억이다. 몇 프로는 행사비로 쓸 수 없다는 상한제를 도입할 때가 됐다 하는 좋은 의견을 주셨고요. 또 어떤 분은 사실 지역 행사에서 지역 특산물에 대한 축제가 이루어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상업적으로 자기 지역 생산품이 아닌 타 지역, 외지, 심지어는 수입품까지 갖다가 축제 행사에 전시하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리고 또 하나 얘기는 같은 지역에서 하는 축제 행사인데도 단일 품목 행사를 계속한다. 즉 집단 이기주의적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고 실례로 복숭아 축제, 인삼축제, 사과축제 등등 같은 지역에서 생산되는 모든 농산물의 품목을 어떻게 축제를 할 수 있느냐. 정말 이것은 포퓰리즘에 의한 단체장의 인기영합주의적 축제가 아닌가. 이런 것은 단호히 통합해야 되는 것이 바람직한 일이다. 이런 얘기고요. 또 문화축제를 하면서 그냥 행사가 아니라 수익성 사업으로 지혜롭게 처리하는 지역이 있었다. 이런 것은 타 지역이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어느 지역이나 동일하게 공감이 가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지역이나 심정적으로는 우리가 축제 행사에 참여해 보면서 야, 정말 이건 개선해야 되겠는데 이건 행사를 안 할 것을 하는구나, 이런 걸 우리가 많이 심정적으로 느낄 것이고 안타까운 생각을 가졌었지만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한 관심은 솔직히 소홀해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서 이런 각자의 의견들을 쭉 들어보면서 어떻게 신고에 대한 활성 방안으로 우리가 이용할 것인가, 이렇게 우리들은 결론을 냈습니다. 행사 축제에 특정 출연자나 이벤트성 분야가 눈에 보이면 저 연예인이 왔는데 저분 섭외하는데 얼마 들어갔나? 3천만 원, 2천만 원, 1천만 원대 이상 들어갔다. 그러면 그걸 지적하는 신고 대상으로 우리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년도에는 그런 사람을 부르지 않고도 지역 문화단체를 통해서 얼마든지 행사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다는 사례를 우리는 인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원천적으로 예산 낭비라고 하는 것을 지자체에 우리는 이야기하고 우리 신분 노출하고 신고를 하는 것은 어떤 규제가 벌칙이 없다 하더라도 개선의 방안이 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 지역에서 동일 농산물에 대한 축제를 계속해 나갈 때 이는 단호히 지자체에다가 통합을 요구하고, 아니었을 적에는 행자부에 신고해서 우리 지역에 이런 예산 낭비가 됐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고하는 자기 신분의 노출을 꺼려하지 말고 완전히 신분 공개하고 이번 행사에 들어가는 행사 계획과 행사의 효과, 이런 기대, 계획을 전부 다 자료를 받고 예산이 얼마 투입됐는데 그 예산에 대한 효과가 어떻게 평가되냐는 평가서까지 다 자료를 받으면 분명히 그분들에게 대한 어떤 신고 개선점을 우리가 요구할 수 있다. 꼭 신고가 문제가 아니라 예산을 절약할 수 있는 개선 방안을 우리가 제시하는 것도 굉장히 우리 역할로서는 유익하다. 그리고 지역의 대표적인 축제, 아닌 새로운 축제를 늘 개발합니다. 단체에서는. 저희 지역 예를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저희 지역에는 대표적인 문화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추축제라고 하는 특산물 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인삼축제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낚시축제라고 하는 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 단체가 강력히 반대해서 그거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예산은 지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품목별 축제는 강력히 우리가 신고 대상으로 보는 안목을 정말 열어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행사가 끝나고 나면 우리는 지역 사람들로부터 많은 여론을 받습니다. 돈만 내버리는 행사 왜 하나? 또 이걸 하나? 왜 이게 다 작년도 예산보다 왜 추가 지원하는가? 뻔히 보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여론을 듣고 또 지역 언론에서 행사가 끝나면 평가가 나옵니다. 이런 자료를 평소에는 소홀히 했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는 지역 여론에 대한 반응 자료, 여론 하나하나 수집하고 이런 걸 해서 관할 집행부에다가 건의하고 그래도 안 되면 우리는 신고해야 되겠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심정적으로 부정적인 시각으로 판단됐던 모든 사례를 그냥 안타까운 마음으로만 넘어갔는데 이제는 정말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눈을 똑바로 뜨고 관심을 가지면 신고할 건들이 수없이 많이 나타나지 않겠나 이렇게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린 짧은 시간에 그리고 짧은 토론에서 얻어진 얘기지만 여기에서 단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 신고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보람으로 생각하고 또 요번 짧은 역량 강화 워크숍이 처음 시작하는 건데 앞으로 이런 기회를 자주 가져서 정말 저는 어제 놀란 것이 우리 함께 자는 룸메이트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나는 너무 소홀했다. 너무 소극적이다. 마음만 앞섰지 행동이 없었다 하는 자책감을 가졌습니다. 너무 열정적으로 자기 일이 바쁜데도 뭔가를 해야 되겠다만 가지고서 신고하고 애쓰는 모습에서 감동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소홀한 점이 있다면 이 자리를 통해서 자기의 지식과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용기와 결단이 없이는 결코 할 수 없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다 같이 굳은 결단으로 이 계획이 우리가 안 하면 행자부에서는 예산 지원 지금 안 했지만 카트될 것이고 조직은 없어질 것이고 우리가 신고가 작년에 14건 발표하면서 14사람이 한 게 아니라 몇 사람이 한 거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금년도에 2016년 신고 건수가 100건이라고 하면 예산 행자부에서 돌라고 하지 않아도 엄청나게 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용태.
정말 감사합니다. 발표 뜨겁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으로 동부권 발표자 강원 지역의 정함철 선생님 부탁드릴게요.